에스케이엔카닷컴이 주요 수입차 브랜드의 등록대수 변화를 국가별로 분석한 결과 최근 삼 년간 영국차가 약 칠십 퍼센트 늘어나는 등 수입차 등록 매물이 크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다. 에스케이엔카닷컴에 등록된 수입차 전체 브랜드를 대상으로 조사했으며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의 데이터를 토대로 파악한 결과다. 올 일월부터 오월까지 등록된 각 수입차 브랜드의 등록 매물을 파악해본 결과 지난 이천십오 년 같은 기간 대비 전체 등록 대수는 약 이십육 퍼센트 증가한 십만 구천 대를 기록했다. 국가별로 살펴보면 영국 브랜드가 약 칠십 퍼센트 늘어나 가장 큰 성장을 나타냈으며 독일차도 삼십 퍼센트 늘어났다. 미국과 비독일계 유럽 브랜드도 거래량이 각각 십칠 육 퍼센트, 십팔 퍼센트 증가했다. 반면에 일본차 브랜드는 삼 퍼센트 감소한 수치를 나타냈다. 수입차 시장을 주도하는 독일 브랜드는 오월 기준 전체 수입차의 육십육 퍼센트를 점유하며 꾸준한 인기를 과시했다. 비엠더블유가 삼십일 퍼센트 늘어난 약 이만 오천 대가 등록됐으며 벤츠가 약 육십오 퍼센트 증가한 이만 이천, 아우디는 십칠 퍼센트 증가한 일만 삼천 대로 나타났다. 고가 고성능 브랜드 포르쉐도 약 칠백 대에서 천구백 대로 대폭 증가했다. 반면 폭스바겐은 오히려 약 십이 퍼센트 감소한 구천오백 대가 등록됐다. 영국차 중에서는 미니가 약 사십 퍼센트 늘어난 오천이백 대로 가장 높은 수치를 나타냈으며 이어서 랜드로버가 약 사십육 퍼센트 늘어난 삼천삼백 대, 재규어는 육십오 퍼센트 증가한 이천삼백 대가 등록됐다. 또한 초고가 럭셔리카 브랜드인 벤틀리, 데라데, 롤스로이스, 데라데, 애스턴 마틴, 데라데, 맥라렌, 데라데 등도 큰 폭으로 증가했다. 미국 차는 에스유브이 브랜드인 포드 삼천 대와 지프 이천삼백 대가 각각 약 사십육 퍼센트, 삼십팔 퍼센트로 크게 늘었고 링컨 구백칠십 대, 이십육 퍼센트, 캐딜락 칠백팔십 대, 이십 퍼센트 등도 성장했다. 반면 크라이슬러 퍼센트, 닷지 퍼센트 등은 감소했다.
독일을 제외한 프랑스, 이탈리아, 스웨덴 등의 유럽 브랜드 중에서는 푸조가 약 천팔백 대가 등록돼 가장 높았으나 이천십오 년 대비해서는 약 십삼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다. 이 밖에도 마세라티가 육. 오 배, 시트로엥 이. 삼 배, 피아트는 일. 오 배 늘어났으며 럭셔리 스포츠카 람보르기니와 페라리도 각각 오 배, 이. 칠 배로 증가해 인기를 입증했다. 일본 브랜드는 도요타 육 퍼센트, 렉서스 이 퍼센트, 닛산 칠 퍼센트 등이 소폭 성장했으나 인피니티 퍼센트, 혼다 퍼센트, 미쯔비시 퍼센트, 스즈키 퍼센트 등 그 외 브랜드들이 줄어들며 전체 등록 대수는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다. 박홍규 에스케이엔카닷컴 사업총괄본부장은 수입차 시장이 확대되며 다양한 브랜드의 여러 조건을 가진 차량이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며 신차 대비 합리적인 가격과 제조사의 품질 인증 제도 등으로 신뢰도가 높아져 이를 찾는 소비자가 계속해서 늘어날 것으로 예상된다고 말했다.